볼터치한 거야 그게 다?
너무한다. 볼터치한 거 보고 내 얼굴 빨갛다.
그래?
점심 먹어야지. 오늘 점심 뭐 먹을까? 사서 갖고 왔는데. 오랜만에 거기 갈래? 중화 손칼국수? 현금이 있나 근데? 이거 되게 맛있다. 너 한, 한 입 먹어봐.
나 그때 먹었어. 드세요, 어머니.
먹어. 엄마 거부터 내가 먹어. 진짜 맛있어. 한 입 먹어.
먹어. 먹고.
어, 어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내가 먹었던 돌체라떼 중에 제일 맛있다? 잘 먹을게, 태우야. 처음 얻어먹는 거네.
맛있게 먹어, 누나.
신기한 맛이 나는데?
너 밑에 초코 시킨 거야?
민트 모카. 섞어볼까? 맛이 이상해.
잘 되는 거지?
응. 그 조명도 되는지 한번 켜보면 될 듯? 산타 쓴다, 쓴다, 산다, 산타!
Good.
개웃겨. 야, 개웃겨. 꾸꿈 짱 커. 얘는 그럼 이제 바람 빼자. 이거 팔면 되겠다. 초콜릿도 있고.
응? 열면 하나씩 까는 그거?
응.
아.
너도 필요해?
아니.
필요하면 초콜릿 아니면 하리보 이런 걸로 살 수 있어.
참. 이거 중에 뭐가 하나 고장났던 것 같은데?
줘봐.
그치?
써봐야지 알지.
이건가? 얘였던 것 같아, 고장난 거.
어떻게 켜, 켰는데? 응?
그치, 얘 뭐가 하나 고장났었어.
음. 이거 모자 너희 애기도 줄까? 애기도 쓰, 스타일 한번 들고 쓰면 되는데?
어, 괜찮은 듯?
그치? 이거 어디 눌러? 눌러봐.
걔는 아니야. 걔는 그냥 모자.
아, 그래? 간도 안 좋은데 너 굴까지 먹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 다 너가, 어? 너가 부른 너의 잘못이야. 죽 먹어, 매실청이랑. 그럼 유럽에 있는 굴을 먹으면 노로바이러스가 안 걸리나? 나 진짜 굴 안 좋아해서 너무 다행이다. 운이가 그렇게 처리했으면 너무 슬펐을 것 같아. 여러분, 오늘은 이케아에 갑니다. 이케아에 가기로 해서 지금 태호가 왔는데 태호가 노로바이러스에 걸려서 많이 아파요. 근데 저는 노로바이러스를 걸릴 일이 없는 게 굴을 먹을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노로바이러스가 얼마나 아픈지는 몰라요. 근데 대충 식중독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찬미가 인테리어 도와주기로 해서 고향으로 갈 거예요. 가는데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려서 물을 받아가야겠어요. 목말라.
넣으라고 했는데 너 나 얼굴 살 빠진 것 같은데?
너? 내가 보기에는 한 끼 먹으면 바로 올라와. 날이 많이 추워지긴 했나 봐.
바람 엄청 불어 밖에.
아, 근데 보일러 좀 줄일까? 아, 근데 보일러를 일 도만 내려도 엄청 추...
이십사 도랑 이십오 도의 차이 알지?
이십사 도는 차갑고 이십오 도는 뜨거워.
맞아.
이십사 점 오 도는 없어. 저희 오오티디는요, 이번에 주말에 엄마랑 하남 스타필드 가서 서스데이 아일랜드에서 산 원피스예요. 그래서 그런지 몰랐는데 뭔가 약간 묘하게 좀 유치한 느낌이 있어요. 너무 러블리. 뭔지 알지? 검은색으로 여기 위에 니트랑 받쳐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차에 외투가 있어가지고 이대로 입고 나갈 거예요. 이거 제가 요새 맨날 맨날 매는 소포트 서울 가방인데 가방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도착하면 이케아에서 밥부터 먹어야 돼. 나 배고파. 넌 먹지 마.
그래야겠다.
거기 일단 도착하면은 옥수수부터 먹어. 아, 옥수수. <laughs> 돈가스 먹어야 돼. 내가 좋아하는 돈가스.
맛있겠네.
가자. 가는데 사십오 분이 떠요. 엉뜨 켜줄게.
오 예.
일단 보리차를 먹고 경건하게 출발을 해야 돼. 크리스마스 노래 들으면서 가보자고. 우리 아빠 미쳐. 내가 운동화 네 개 사줬거든? 신기하죠? 이게 봐봐, 작다니까? 아울렛이랑 붙어있어서 커 보이는 거지 되게 작아. 와, 너 정말 정신이 투철하다. 멋있어.
준비성. 장바구니.
왜, 왜 그랬어? 노로바이러스인데 내가 얘가 얘도 배고프대 해서 먹잖아.
너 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그거 여기 뭐 먹고 내보낸다. 야, 이게 그거야. 너도 가면 까만색 있어.
약간
해줘?
경량으로.
어 경량 패딩처럼 나왔다.
응.
좀
태호한테 좀 사라고. 그대로 항상 먹자.
와, 세 개나?
아니 아까 아침부터 배가 고프다고 가자마자 밥을 먹어야 된다고 아주.
나 사실 일어나서 밥 먹을까 하다가 참은 거야.
성아 잘했어. 참아야지.
연습하네?
우와, 우와. 우와.
뭐 할까 음식? 돈까스랑 물 두 개 할까?
생수로?
보리차로?
카드 빼주시고요. 영수증
태호는 점심 먹고 처음이래요.
나, 나 어제 점심 먹고 처음이야.
진짜?
응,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아이고.
이거 약간 느끼하다.
아웃백 그 맛이야?
그지? 음.
음, 아니, 아웃백보다 조금, 음, 크림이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.
느끼한 맛? 맞아.
그냥 드세요 이거. 알아서.
네, 얘도 딸려줘요.
맛있다.
학식 맛 나지 않아?
음, 음, 먹어.
맛있어?
음.
응. 이 떡밥까지 학식 같아.
음.
부러졌다.
슬알슬알아.
오.
좋다.
이게 인기가 많더라고? 예뻐서? 별로 비싸지도 않아.
이거 예쁜데?
어, 그것도 예쁘지?
나 그 스티커 위에 중에 하나 사야 되겠다.
음, 이걸로 해도 되겠다.
찍어서? 그지?
응.
분위기 너무 예쁜데? 그지? 스웨덴 같아. 이게 딱 유럽 에어비앤비 가면 이렇게 생겼어. 진짜 책인 거 알아?
뻥치지 마.
진짜야.
봐봐.
진짜 이렇게 만져봐. 진짜 책이야. 진짜 책이야. 이거 이 사람 자서전 몰라?
어, 어, 진짜네?
자서전이야.
응?
이거 그 이케아 만든 사람 자서전이야. 그치, 찬미야? 이거 이케아 만든 사람 자서전이라니까?
아, 몰라.
진짜야. 너 이 사람의 역사를 몰라?
알겠어. 어, 알겠어.
알겠어요.
구라지롱, 구라지롱. 역시 저렇게 타일을 깔아야 된다니까? 분리되니까 이쁘잖아, 그지?
여기?
음, 음.
어, 이거 그런 거다. 소파 겸 베드.
어.
그지? 이 딱 그
근데 이거 단점. 언니, 우리 그 써봤잖아, 미국 슛 거기서. 단점, 이쪽으로 못 가. <laughs> 여기로 가면 이거 뒤집어.
뒤집어서 <laughs> 여기, 여긴 너 못 누워.
어?
이게 왜냐면 중심이 이 아래에 있으니까
그런데,
어, 중, 저쪽에 가면은 이렇게 돼.
떨어져.
그러면,
야, 그 이 정도면 양반이지. 나 예전에 프랑스 갔던 건 삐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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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그덕.
그럼 침대로는 어떻게 써?
여기서 자야 돼.
여기만 빼면
피 넣고.
뭐야?
다리를 필 수 있다는 거지. <laughs> 자동 그거 넣어야 돼.
어, 이것도 돼요.
이거 하나 하고
이거 일단 사고, 전구를 더 고르면 돼요.
그럼 이것만 사면 돼요?
네.
발이 너무 더워서 지금 힘이 빠졌어요?
설명해 주세요.
이게 스마트 조명이에요. 요즘에 스마트 조명이 굉장히 잘 나오는데 리모컨이 연결이 돼요. 그래서 조명에 굳이 가지 않아도 리모컨을 내가 원하는 곳에 설치해주면 이제 그거 약간 스위치처럼 그냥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는 거죠.
이렇게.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벽에다 딴 데다 붙이면 이제 스위치처럼 쓸 수 있어.
히트다 히트. 태호는 못 먹는 초코콘 맛있게 먹을게. 너 못 가지.
근데 안 아파도 안 먹어. 난. 진짜 관, 관심도 없어.
맛있는데?
어, 네.
얼마 정도 샀을까요?
육십, 육십.
이거 십만 원 갖고 와요. 쓰시는 조건 없고
아, <laughs>
아니, 아니에요.
진짜 할인카드 하시고 십만 원.
괜찮습니다.
유통 어디서 해? 아, 내가 전화 받는 게 아니었어. 여보세요? <laughs> 다 보낸 적 없고요. 숨 쉬어야 되는데 숨 쉬어야 될 타이밍을 까먹어가지고 없고요. 그리고 레르르 하다가 네, 근데 아니 계약서 그대로 할게요.
음.
알뜰하게도 샀다, 그지?
응. 그냥 다 필요한 거래.
언제 해야 돼? 그럼 나 그날 김장해야 되는데? 우와, 커피 주셨어?
또 열심히 할게. 음.
응, 대박. 참 이뻐서 주셨나 보다.
그니까, 역시.
그래도 이제 추워졌다, 그지?
응. 여기 오니까 확실히 느꼈어.
응. 여러분, 저는 이제 집에 갈 건데요. 아, 오늘 이렇게 일을 못할 줄 몰랐는데 일찍부터 왔는데도 지금 두 시 반이나 됐거든요. 근데 기름 넣고 집에 가면 세 시 반이 넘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. 노로바이러스.
고!
길도 막 다 만들어져 있지도 않은데 왔다 갔다 하다가
아니, 고급류 때문에 그런가?
한 칸밖에 안 남았는데 십만 원도 안 들어가더라고.
깔끔하죠?
구만 팔천 원 들어갔어.
오,
예전에 막 십삼만 원 막 이렇게 들어갔는데.
맞아. 진짜 한창 비쌌을 때는 진짜 미쳤었어.
누나 고생이라고 생각하나 봐? 그런 거 생각했냐?
오빠 꼭 해, 찬미야.
어? 오, 야, 너 속 안 좋아.
어.
새우 밥만 잘 먹고 있지? 고기 먹고 괜히 체하지 말고.
응, 응.
음,
고마워, 누나.
우리는 다 너 생각해서 하는 얘기야, 그지, 선미야?
음.
너 내일, 아니, 집들이 몇 시에?
내일? 아, 토요일 날?
아니, 토요일. 응. 야, 뭐, 어디 거였게? 엄마가, 우리 엄마가 교촌만 좋아하는 거 알아? 모르지? 교촌만 좋아하는데 교촌을 이긴 치킨.
콜랄라.
보드람?
응, 비에이치씨.
비비큐.
비에이치씨요?
오.
비에이치씨가 맛있어? 내가 뭐 시켜줬냐면 골드킹이랑 하바네로 포테킹.
어, 맛있어.
포테킹은 근데 진짜 맛있다. 먹어봤어?
아니, 안 먹어봤는데.
그 겉에가 감자로 씌어져 있어.
어, 어, 어.
예술이시네요.
예술이야.
예. 뗀다 이거 열어서?
응. 이거를 이 먼지 많은데 대고 싶어? 그냥 휴지나 물티슈로 하지.
그러면 뜨겁다고 하지 말던가. 너 뜨거울까봐 누가 어? 너 다칠까봐 그런 거잖아. 아껴줄게 얼만큼. 그냥 일단 다 챙겨가자. 왜냐면 거기 트리 놓고 싶은데.
아, 그러면 이케아 박스 내 거 누나 특별히 빌려줄게.
그지?
그다음에 쓰레기 이렇게 내놓고.
네. 진짜 많다. 뭐? 진짜 어머머머머.
계란 넣어요?
아니요.
아니야?
누나 싫어해? 넣는 거? 누나 또 싫어 안 되는데?
아니면
끝! 라면 먹어! 내가 짜라라란.
라면 오랜만에 먹어 나.
나도.
난 진짜 난 내, 내가 라면 끓여 먹을 일이 없어. 이것도 다 남 먹으라고 끓여놓은 거야. 태호 노로바이러스 걸렸다 하지 않았나?
아닌 것 같아.
아, 금방 나왔어?
응.
어.
우리랑 있어서라니까?
그러니까 요정들이 같이 있어주니까.
응? 노령들? 노령이긴 해. 뭔데?
요정 태호이.
요정.
음, 김치 맛있어. 조선호텔 김치인가요?
네.
역시.
송중기 그것도 다시 봐야 되는데.
음, 나 오늘 집 가서 일요일 거 봐야지.
나 봤어. 난 다 봤지.
봤어?
응, 난 다 봤어.
음.
아니 뭐 삼 분
부은 거야 그게.
진짜 많아.
아니 뭐 넣은 거 아니야. 근데 안 넣긴 했어.
<laughs> 아니야, 안 넣었어 아무것도. 찬미가 이렇게 등을 달아줬습니다. 여기도 달아줬고 여기 이거 이케아에서 이번에 산 조명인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 이렇게 딱 켜주면 짜자잔.
그건
원래 조명들이 막 켜져요. 너무 좋잖아?
제가 해줄게요.
네.
이렇게 하면 꺼지고, 이렇게 하면 켜지고요.
꺼지고 켜지고요. 음, 색깔 막 변해요. 하얀색, 노란색, 그리고 상아색. 요게 되고요. 그리고 여기도 두 개나 바꿔줬어요.
이것뿐만 아니야. 이것도 자랑해야지. 여기 가면 제가 맨날 얼굴 바를 때 쓰거든요. 여기를 뭐더라? 여기. 키면서 짜잔. 눈부셔 눈부셔. 이렇게 하면은 다 보여요. 뿐만 아니에요. 짜자잔. 제가 화장실 맨날 화장실 그 뭐야 새벽에 깨서 가면 너무 밝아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찬미가 스트레스를 줄여줬습니다. 이거 짱 밝네? 끝. 그래서 이제는 쓰레기를 버리고 사무실에 갈 거예요. 지금 한 열 시 됐습니다. Wow, fantastic.
Wow, thank you so much.
그거 양면 아니지?
양면? 어, 양면 아닌 것 같아.
아, 냄새나?
아, 그래?
태호 저 냄새 뺐는데? 야, 잘 어울린다.
그리고 정리, 정리하고 좀.
너 검은색 되게 잘 받는다.
어, 너 검은색이 나, 난.
검은 인간.
응.
갈색 이런 거보다 검은색 훨씬 나아.
어두워서, 성격이 어두워서 그렇지.
잘 어울린다. 예쁘다.
감사해요.
진솔이 아무것도 안 먹었어?
나 아까 칼국수 먹고.
근데 이쁘긴 하다 이거 와.
끝이야?
어.
배고프겠다.
아니야. 지금 열 시라서 뭐.
어, 역시
배고프겠다.
돈 많아.
소름 돋았잖아.
왜 소름 돋아?
어, 이뻐가지고 뭐 쭉 봤는데.
태호가 이거 이쁘다고 어디 거야? 이랬는데 더블.
그거 완전 비싸. 진솔이 비싼 거밖에 안 입어. 나도 꽤 소름 돋아. 왜?
누나를 오래 보면 오래 볼수록 좋은 거지, 어?
좋다고 얘기한 건데?
태호 진짜 복 받았다?
열다섯 시간이나 누나 얼굴 보고 너무 좋다.
복 받았어.
야, 그럼 내가 열다섯 시간 동안 태호 얼굴 본 건 왜 고민 안 해봐?
복 받았다.
어, 나 허리, 허리 아파. 오늘 근데 고생했나? 어, 허리.
우리? 우리 고생했지.
어, 진솔이 배고파서 어떡해. 우린 배부른데 아직도?
매콤한 국물.
맞아.
와, 열두 시 삼십오 분이야. 진짜 진솔아 진짜 미안해. 뭐 먹을래?
순댓국? 저기 밑에 내려가면 오대 가마솥.
어디 있어? 어, 내가 가서?
맛있어.
그래, 거기 갔다 오자. 어우, 추워. 어, 추워. 여기서 제일 감동인 부분. 호시러워. 그분부터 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헐, 어떡해. 그동안 안 나왔어? 어떡해. 안타깝다. 엄청 배고팠어.
우리 아, 근데 괜찮아요.
그래도 브이로그 거의 끝냈는데? 저 정도면 맨날 올릴 수 있겠다. 영상만 있으면 맨날 올릴 수 있겠어. 영상만 있으면.
여러분, 제가 오늘 그 차 타고 와서 패딩을 안 입고 왔거든요? 근데 얘가 카페 같이 가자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추워서 못 가는데 너의 패딩을 벗어주면은 가겠다 했더니 패딩을 줬습니다.
안 추워, 하나도. 갑자기 그러니까 <laughs> 나오니까.
바람이 안 분다? 뭐 바람이 안 불어? 여기 다이소 너무 예쁘다, 그치?
응. 섞어서 드셈.
과연 맛있을까?
아, 따뜻하다. 이게 우리도 해가 들어와서 따뜻한 것 같아. 어때? 별로야? 보는 것만큼 별로야?
약간 콜드브루 맛? 뭔 소린지 알까? 먹어봐.
음, 응? 그런데?
콜드브루 라떼 느낌?
응.
나 원래 아메리카노 안 먹는데 요새 엄청 잘 먹는다?
잠은 잘 자? 원래 잠 못 잤잖아.
음. 피곤하니까 자. 어제도 일 몇, 얼마나 했냐? 얼마나 한 거야? 어제 진짜 과로였는데, 과로? 너도 과로고 애들 다 과로. 그때 오토바이 엄청 많이 다녔는데 또 안 다니는 것 같아. 그지?
날마다 약간 다른 것 같아.
여러분, 저 내일 블로그마스 시작해보려고 지금 하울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진짜 미친 듯이 했어요. 그래서 태호야, 누나 더보기 다시 보내줘.
잠깐만, 나 이거 수정 좀.
응, 더보기 수정하고, 그래서 저는 이제 더보기랑 썸네일을 하면 됩니다. 제가 여기서 한 일곱 시 십 분에는 오늘 경락이 예약이 돼 있거든요. 근데 그 경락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. 그걸 만약에 오늘 안 가면 제가 끊어놓은 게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가야 돼가지고 할 거고, 오늘은 진짜 열받는 일이 있었어요. 이게 지금 며칠 동안 열이 받고 있는데 미칠 것 같아요, 진짜.
제가 이 사무실을 계약을 하면서 이 사무실이 저랑 어떤 상가가 같이 쓰고 있고요. 나머지는 다 한 삼, 사 층 정도가 원룸이 두 개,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.
아, 힘들어.
화이팅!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끝나지 않았어?
음.
업로드 기다리자. 인터넷 빨라라. 이제 품질 올라가는 거 기다리는 중. 아, 여러분, 저 너무 추워가지고 떨고 있어요. 아, 추워. 가는데 십오 분 걸리고 경락 받으러 갑니다. 거의 지금 한 달 만에 가가지고 효과가 하나도 없는데, 어, 추워. 어떡하지? 너무 추워. 여러분, 지금 받고 왔고요. 얼굴이 좀 선명해진 것 같나요? 어, 진짜 오랜만에 받아서 너무 아팠어요. 한 달 만에 갔다 왔는데 뭔가 약간 또렷해진 것 같기도 하고. 그거 아세요, 여러분? 경락 받으면 두 시간 동안인가 밥 먹으면 안 된대요. 근데 <laughs> 일곱 시 반에 받았더니 지금 열 시가 다 돼가요. 열 시 되기 전 구 분 전이라서. 그래서 먹으면 안 된대요. 왜냐면 순환이 되게 막 이런데 막 데콜테 마사지 해주니까 순환이 잘 돼서 먹는 대로 다 살로 찐대요. 그래서 <laughs> 우연치 않게 다이어트를 합니다. 이렇게 받았고 진짜 너무 아파요. 원래 일주일마다 가야 되는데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. 불 꺼지니까 완전 무서워. <laughs> 저 집에 갈게요. 대박. 택배, 택배 하울해야겠다. 이거 어쩌죠? 와. 하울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가 그 전기장판 뭐지? 온수매트를 안 틀고 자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, 면 이불이. 그래서 융단 이불을 샀어요. 근데 제 기억에는 패드를 분명히 샀는데 패드는 안 왔네요. 그리고 이것도 베개 피 하나 더 온 거고, 이거는 라룸에서 언제 샀는지 몰랐는데 이제 왔어요. <laughs> 약간 라룸은 까먹어야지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라룸 바지랑 반스타킹 두 개 시켰고, 도시락도 싸면 재밌을 것 같아서 어, 왜 힘들지? 프라이팬 큰 거 샀어요. 이거 계란말이 크게 하려고. 제가 있는 건 한 요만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서 싼 걸로 하나 샀고, 그리고 이거 도시락통! 음, 도시락통을 세 개를 샀어요. 왜냐면 하나는 저, 그리고 아무래도 태호가 도시락 쌀 일이 없어서 제가 같이 제 거 싸는 김에 대충 싸려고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샀거든요. 근데 혹시나 더 필요할까봐 작은 거 하나 더 샀어요. 이거 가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보는 것처럼 이렇게 숟가락, 젓가락이 들어있어서 별개로 뭔가 수저통을 사야 된다든지 이런 게 없어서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런 계량컵이 필요했거든요. 근데 마침 브랜드가 뭐지? 이거 한 팔천 원, 만 원에 샀어요. 그래서 계량컵, 계량컵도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. 얘는 일 리터고요. 얘는 오백 리터. 마지막으로 이거 제가 보는 인스타그램 요리 인플루언서 분이 판매를 하길래 사봤어요. 그래서 일 인 마라탕이라 하길래 주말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두 개 사고, 돈가스 하나 사고, 낙곱새 하나 사봤습니다. 정리해야 돼요, 이제. 힘들어. 아, 그리고 이거 스티커 제거제 샀어요. 스티커 떼야 되는 거 있어가지고 이거 사천구백 원에 샀습니다.